자자자, 불을 끄고 해볼 거예요. 나 그때 어떻게 그렸지? 자리가 안 돼. 그림 그릴 자리가 안 되는데? 어떻게 했지? 일단 보여드릴게요. 제가 얼굴에 대한 욕망이 그득그득 할 때 이제 연습으로 이제 그렸던 것들이 이렇게 있어요. 이거 좀 잘했네, 이제 보니까. 콧대가 날렵한데? 과거의 연습 완성을 못했어. 근데 연습을 할 때 완성을 해야 돼요, 여러분. 완성을 해야 이게 연습이 돼. 막 이렇게 했어요. 이거 다 기본 브러쉬로 한 거야. 얼굴 구조 좀 알려고 막 스케치도 해보고 별 염병을 다 떨었죠. 이제 이거 기본 브러쉬로 또 명암 잡는 것 좀 해보고 그러다가 이제 기본 브러쉬로 하나 이렇게 했는데 이상한 점이 있죠? 다 눈이 졸라 커요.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입은 졸라 작아. 눈이 졸라 커. 이거는 이제 시엘님의 브러쉬를 사고 나서 연습을 했죠. 근데 얘도 아직도 눈이 졸라 커. 얘는 이제 여기 옆에 핀터레스트 띄워놓고 한 겁니다. 얘도 눈이 그래도 좀 크죠? 그러다가 결국 그려냅니다. 자, 장원영 그리는 타임랩스 가시죠.
예, 이렇게 처음에는 완전 이상하지만 수정, 수정, 수정을 거쳐서 이렇게 그렸고요. 미치는 줄 알았죠 이제? 와, 이거 그림 이거 하는 게 너무 힘든데? 밝기 좀 올리고 하자. 실님의 브러쉬 질감 채색 갑시다. Let's go. 원래 기본 브러쉬로 하려고 고집 부리다가 기본 브러쉬 장인이 되려고 고집 한번 부려보다가 포기했습니다. 밑색 깔아줍시다. 그러고 얼굴의 기본 명암을 잡고요. 부드럽게 스케치 라인을 이어줘야 합니다. 눈!
하, 진짜 카메라를 한 대 사든가 해야지. 중간에 녹화가 끊겼습니다, 선생님들. 그래서 또 이어서 가볼게요. 카메라가 원래 영상용 카메라가 아니라서 녹화가 계속 끊기거든요, 15분마다. 근데 그림 그리면 또 시간 가는 줄 모른단 말이야. 그래서 15분 지난지도 모른단 말이야. 그러다가 놓칩니다, 이제. 또 이게 너무 진한 색으로 하면 안 돼요. 이런 것만 좀 잡아주고, 이게 너무 진한 색으로 하면 큰일 나. 이런 건 좀 얇게. 방금 말 잘못했습니다. 나쁜 말 한 게 아닙니다. 어? 이건 어떻게 돼 있는 거야? 형태를 다 잊어버렸어. 이 라인만 따라가면 돼. 어쨌든 이렇게 눈썹하고 눈하고, 아 이거 어떻게 하지? 망작빌이 나오네요 벌써. 어느 정도 이제? 어느 정도? 몰라! 이게 어느 정도야? 하, 저 사실 지금 이게 어느 정도의 완성인지 잘 몰라요. 저도 유튜브는 해야 되니까 일단 시작을 한 거거든요, 선생님도. 그래서 이게 지금 어떻게 되고 있는 건지 모르겠네요. 제가 지금 잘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네요. 새빨간 너무 그거니? 이렇게 이렇게 좀 채도 빼자. 오 좋아. 오 좋아. 이제 시율님한테 배운 넣어주기. 이게 자연스러워지려면 이렇게 넣으라대요. 배웠습니다. 넣으래요 이렇게. 그리고 이제 여기서 좀 채도 높은 색으로 한 번 더.
치아 대충 찾아주고요. 어? 짠! 망한 같은데요, 컨텐츠? 머리를 올려주고 일단 이렇게 머리 결을 좀 만져서 다 그렸거든요. 일단 얼굴이랑 머리만 했고요. 제가 원래 좀 연습을 충분히 해서 실력을 좀 갖춘 다음에 촬영을 하려고 했는데 연습하고 하고 하고 나중에 완벽을 추구하고 나서 찍기보다는 지금 그냥 저도 연습하면서 촬영을 해가지고 제 실력이 이제 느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고자 연습하는 영상도 촬영을 해봤습니다.
선생님들 좀 아직 미흡한 부분이 많아요. 지금 눈썹도 제대로 못했고 얼굴 양감도 좀 잘 못 잡았고 좀 아쉬운 부분이 많아요. 지금 머리카락도 좀 제대로 못했고 이런 잔머리는 스케치를 안 해야 될 것 같고요. 어쨌거나 완성했습니다. 장원영 끝. 이거 맞아? 아, 죽어버리겠네. 응? 장원영이 아닌데? 아, 예, 선생님들 이렇게 장원영을 그려봤습니다. 장원영을 이렇게 그려봤는데 제가 그림 유튜브를 처음 하지 않습니까? 시행착오가 좀 있거든요. 시행착오가 뭐냐면은 이렇게 아이패드 올려놓고 카메라 이렇게 설치를 해놓고 촬영을 하고 있어요. 근데 구도 이렇게 자꾸 보여드리자면 봐봐, 허리 졸라 아프다. 이렇게 그려야 돼. 원래 아이패드 드로잉 할 때 저도 회사 다니면서 촬영을 많이 해봤지만 그냥 아예 위에서 이렇게 직선으로 꽂는단 말이에요, 카메라를. 저는 그런 장비가 없어요. 그리고 카메라가 사진용 카메라예요. 영상용이 아니란 말이야. 한 10분 찍으면 혼자 멈춰요. 그래서 영상이 자꾸 끊겼습니다. 마이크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장원영 그림 그리는 영상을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선생님들. 일단 이런 저의 열악한 작업 환경을 보셨으니 녹화가 끊겨서 조금 스킵이 되더라도 이해해 주실 거라고 믿고요. 뭐 아이돌, 연예인, 뭐 유명인 이렇게 그림 그리는 거는 계속 할 거고요. 어떤 사람을 그렸으면 좋겠는지 좀 댓글로 추천해 주시면은 제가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강의는 안 합니다. 그냥 제 그림 보여드리는 겁니다. 저도 몰라요, 어떻게 그리는지. 화이팅!